안녕하세요. 아틀리에 젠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크롬하츠 안경은 요즘 없어서 못 구하는 모델이죠. 볼륨감 있는 림과 일직선으로 곧게 뻗은 템플 라인의 조화가 매력적인 바가솔레스입니다. 바가솔레스가 출시되었던 당시 반가웠던 이유는 크롬하츠 안경 중 부바 A 이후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어울리는 프레임이기 때문인데요. 새로 선보이는 디테일은 물론 추가적으로 림 옆면이 볼륨감 있게 디자인되어 고도수 착용자의 영역까지 넓혔으니 인기가 많은 것은 당연하겠죠. 디테일을 한번 살펴볼까요? 바가솔레스는 측면에서 보았을 때 그 매력이 배가 되는데요. 독특하게도 림의 스트라이프 디테일은 항공기에서 차용된 것이라고 해요. 그 위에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크로스 문양을 올려놓아 한층 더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오른쪽 템플 안쪽에는 브랜드의 로고가, 왼쪽 템플 안쪽에는 모델명, 사이즈, 컬러 정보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자칫 무심할 수 있는 안경다리 끝부분에도 작지만 섬세한 포인트를 주었어요. 바가솔레스는 일체형 코패드로 평소 실리콘 코패드를 즐겨 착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피팅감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젠즈에서는 탈부착이 가능한 실리콘 코패드를 서비스로 제공해드립니다. 이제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담은 매트 골드 컬러와 마치 붓으로 칠한 듯한 질감의 brushed 실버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가솔레스는 변색 렌즈와 매치해서 착용해도 정말 예쁜데요. 기존의 젠즈에서 변색 렌즈 조합으로 구입하신 분들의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드 컬러 프레임에 엑스트라 그레이 컬러 변색 렌즈, 그리고 실버 컬러 프레임에는 파이오니아 컬러 변색 렌즈를 가공한 모습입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코팅이 들어가서 반사광이 청보라빛을 띠죠. 변색 렌즈와 매치하기 좋은 은은한 컬러의 메탈 프레임 바가솔레스 보여드렸습니다. 점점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줌 같은 화상회의가 늘어나는 요즘 한눈에 봐도 멋진 아이웨어로 스타일의 시너지 효과를 노려보면 좋겠죠? 오늘 보여드린 바가솔레스 외에 안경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혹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문의주세요.